예전에 어렸을 때 친구들과 계곡을 놀러 갔습니다. 한데 한 녀석이 물에 들어오지 않아요. 허리밖에 안 되는 물인데 말이죠. 왜 그러냐고 했더니 우리 엄마가 물에 들어가지 말라고 해서 점을 봤는데 물에 빠져 죽는다고 이런 말을 합니다. 정말 물조심을 해야 될 사주팔자가 있습니다. 자, 이 사주팔자인데요. 본인이 큰 불 병화로 태어났네요. 불로 태어났는데 사주에 물기운이 너무 강합니다. 해수, 해수, 큰물, 계수, 계수, 작은 물까지 합쳐진 물이 상당히 강합니다. 이 물은 한 방이면 불을 꺼버리려는 관살로 작용합니다. 이 흉한 물이 또 해해 자형살로 잡혀있네요. 스스로 형을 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해수, 해수가 역마살로 흉하게 잡혀있네요. 사고수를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. 큰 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. 물기운으로요. 그러니 물조심을 상당히 해야 될 사주팔자가 이러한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.